곰순이 좀 움직여야 돼서. 곰순이 이리 올까요? 곰순. 곰순 좀 걷자. 옳지. 가자, 가자, 가자. 곰순 이리 오세요. 순이 이리 오세요. 옳지. 벌써 눕지 말고 좀 더 걷자. 곰순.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마당에 냄새도 좀 맡고 운동을 좀 해야 건강하게 애기 낳는댔다. 또 앉지 말고 이리 와. 옳지. 가자. 곰순이 이리 오세요. 곰순. 엥. 어디가? 운동 다 한 거야? 곰순이. 곰순이 어딨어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곰순이 왔어요. 아, 왔어. 만져줄 거야. 곰순아, 운동을 좀 해야 된다 했어, 선생님이. 그래, 애기 잘 낳는다 그랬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누워버렸어. 응? 자꾸 이렇게 눕기만 누워갖고 안 돼. 운동해야 돼. 아이고, 배 많이 불렀네. 여기도 많이 불렀고, 여기도 많이 불렀고. 어, 곰순아. 손 주세요. 에이. <laughs> 이렇게 만질까요? 자세가 이게 뭐야? 응, 곰순아. 곰순이 이제 또 움직이자. 가자, 곰순이. 곰순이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아이고, 이제 곰순이 같이 잘 놀지요. 누렁이 세 마리. 아이고, 우리 춘자마. 곰순이도 그래, 뛰어. 걷고 해. 옳지. 아이고, 잘한다. 춘자 언니 다리 자꾸 깨물지 말고. 언니 임산부야, 얘. 우와. 우와, 곰순이도 나르랑 좀 놀라한대. 아이고, 잘해. 나르, 곰순. 춘자, 곰순, 춘자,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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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곰순, 곰순, 곰순. 오야, 자. 어? 그걸 그렇게 잡았다고? 좀 뛰라고 던져줬지 마. 가!
춘자는 왜 안 가? 아니야. 곰순이도 가. 응? 아이고, 원숭이랑 생겨가지고 이게 뭐람. <laughs> 곰순이 안 가고 아줌마 옆에 있을까? 응? 너도 좀 움직여야 돼, 자꾸. 아이고. 어라라라라라라. <laughs> 귀여워. 아라라라라라라. 움직이셔야 합니다. 자꾸 앉지 마시고요.
야는 어째 병원을 몇 번 와도 아직 이래 오노. 꼼순아. 아이고. 원숭이. 꼼순이 원숭이.
원숭이랑 자꾸 진해지지. 털 빠진 것 봐라.
어.
아,
임신이랑 털갈이랑 겹쳐가지고 지금 털이 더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겹쳐가지고 많이 빠지는 것 같아.
나와서 훑어볼게요.
네. 여기 머리 보이지? 이렇게.
어디? 그게 머리야?
여기 뼈 여기 하얗게 보이잖아.
한 개,
응.
어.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어?
다섯 마리. 한 개,
응. 두 개, 어.
두 개,
뭘 살리는 건데?
근데 대가 머리, 머리, 어.
두개골이야? 아.
세 개, 응.
세 개,
네 개, 다섯 개.
지 맘대로 이래 가 있나 원래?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고 이렇거든.
어.
다 왔다.
많기도 하다.
옆에 그 옆으로 가볼까요?
응. 네 개 보여요, 선생님.
다섯 개까지.
어, 맞네. 거기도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보이는 거.
응. 둘, 셋, 넷, 다섯 개. 예, 예. 오빠 이거 이만해. 지금 벌써 많이 컸어.
와.
이만해.
와, 진짜 크네. 다리뼈랑 다 있네, 여보.
응, 이제 꼬리도 보이는구만, 여기.
대박이다. 맞네.
근데 얘는 되게 머리가 커 보이는데.
얘요.
옆에서 봐서 그런 거 아니야?
옆모습.
맞지? 그래, 옆모습이잖아. 저 눈이네.
아, 어, 신기하다.
옆모습 이렇게.
진짜 신기하다.
어.
응. 일단 다 됐거든? 좀 닫아 닫겠네. 되네. Good.
근데 뭐 막 흔들리고 막 이럴 일이 없잖아.
왜 없어? 있어, 있어.
그래?
안 돼, 무조건 튼튼하게 해야 돼.
음.
안쪽까지 밀어 넣어야 돼. 일단 한번 보자. 한번.
음.
요 정도. 딱 맞지?
딱 맞네.
딱 맞지?
어, 그래, 그래야 되겠네.
완벽 산실인데? 어차피 공기도 위에 다 통해가지고 그렇게 덥지도 않겠다.
짠. 어어. 여기 딱 씨앗만 딱 그거 되게.
나를
순 들어가. 순이 못 들어가나?
홈수 들어가. 홈수 들어가. 홈수 들어가세요. <laughs> 자는 하여튼 겁이 많아가지고
<laughs> 또 바뀌었다고 또. 아, 참.
뭐 간식 같은 거.
순이 이리 와봐. 어이?
요 자기는 믿네 그래도.
일로 와봐, 순이. 안 믿는데?
못 들어가.
<laughs> 맛있는 거 들고 와야겠다.
홈수 들어가. 어, 그래야겠다. 던져줘봐.
이거 먹게요.
<laughs> 옳지.
아이고, 잘했네.
많이 던지줄 알고. 여기저기 좀 많이 던져줘라. 옳지. 됐다 이제 이 정도면.
그래도 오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빨리 들어갔다.
어, 맞다.
아늑하네.
아늑하다. 완전 코지.
순이 배 좀 볼까요? 배가 많이 나왔네, 순이. 응, 놀랬어, 순이. 왜, 애기들 움직였어? 안 보이는데, 애기들 움직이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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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움직였다, 또 움직인다. 순아, 애기들 움직인다. 어? 순아, 애기들 움직였어, 그지? 응, 또 움직였다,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많이 컸나봐. 아유, 순이 힘들어서 어떡해. 간식이라도 한 개 먹을까? 아줌마 맛있는 거 들고 올까? 아줌마 맛있는 거 줄게, 순이. 힘들면 안 되니까 순이가 많이 먹고 건강하자. 알지?
배보자.
와,
배보자. 배 보여준대 순이. 진짜 많이 커졌지? 여기 꿈틀꿈틀해. 얘가 좀 편하게 있어야 되는데 내가 만져주고 있어 볼게 오빠.
못 봤어. 오, 오, 오.
움직이지? 여기 보이지? 움직인다니까.
다 있거든 이제?
다 했나?
볼래?
응.
시원하겠지?
오.
동순이 거도.
여기 까맣게 가림막도 다 하고 CCTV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 CCTV도 달아놓고.
어, 어,
아, 또 시원하겠다 아들.
어, 시원하지 이러면.
양쪽에서 이렇게 바람 통하면.
하고 저쪽에도 바람이 다 통하기 때문에
응응응. 그러니까 여기 이미 다 통하게 돼 있고.
선풍기만 돌려줘도 엄청 시원할걸.
그니까.
대리석 이게 바닥에.
응응응응. 그래 오늘 아침에 보니까 곰순이가 자고 있더라.
그래.
야, 전기 들어오는 거 좋다.
어, 전기는 킹링즈 삼촌이 와서 다 빼줬다.
그래, 삼촌이 와서 빼줬다 애가. 든든하네. 이래 이래 이래. 전기 이렇게 깔끔하게 빼줘가 막 선풍기도 달고 카메라도 달고.
어,
Good good.
Good?
Good.
예.
예, 너네 집 완성.
춘자야, 이거 밀크라떼 너가 선배들은 그래, <laughs> 너가 선배들은 꿈도 못 꿨던 그런 환경이다 지금.
선배들이래. <laughs> 그네 그래. 또리. 헉, 곰순이 새끼. 여보! 여보! 곰순이 새끼 나왔다.
아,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아, 나 심장 떨려. 다 나왔다.
몇 마리인데?
5마리는 보였거든?
씨, 가봐야겠네.
빨리 빨리.
지금 알아서 다 나왔네? 여보, 소리 난다. 저 방석은 와 저래 놨노?
새끼들 못 나가게 해놓은 건가?
아휴,
하나, 둘, 셋, 넷, 5개거든?
곰순아.
아유,
아이고, 곰순아. 우째 다 나왔네, 밤새.
오.
저 수건이랑 깔아주고 해야겠다.
저쪽.
곰순아.
이거 많이 배렸나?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곰순아.
5마리 이거 다 건강하다. 이거 봐라. 엄청 크다.
우와, 뭐고? 언제 다 나왔노?
그니까.
그래도 지가 다 핥아주고 다 했네.
다 했네.
아니, 실컷 이거 다 사놔놓으면 뭐하노?
그니까.
배 만져보고 있어?
배도 만져보고 애기들 젖 좀 물리려고. 이거 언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애들이 아직 촉촉하거든?
응. 응.
곰순이 막 해거린다.
저 한 마리 자는 왜 약해 비노?
맞지? 야말하는 거지? 두 마리가 좀 약해 보이긴 하더라.
두 마리가?
응, 작은 애들이 두 마리가 있더라고. 그래도 다 오빠 숨 다 쉬고 다 꼬물꼬물한다.
응.
응?
아?
내가 뭐 해줄 것도 없네.
그니까 지가 알아서 다 했네 벌써.
그니까.
근데 아들 색깔이 와 일로.
그러게.
색깔이 두 마리는 시커멓고 뭐 두 마리는 허옇고 하나는 누렁이고 뭐 난리고.
지끼리 막 꼬물락꼬물락 난리다. 보여, 보여.
춘자야 이거.
이거 암놈이다.
춘자네. 막 핥아주고 하네.
하네.
아이고 곰순아 고생했다.
선풍기를 좀 틀어줘야겠다.
선풍기 틀어줄까?
안에 좀 많이 습하다.
곰순아, 아이고 고생했다.
아이고 고생했네. 근데 애들이 지금 젖 무는 애가 하나도 없다. 다 먹었는갑다. 이미 낳고 그거 했나봐. 다 한 번씩 물렸나봐. 저끼리 막 꼬물꼬물꼬물한다.
아이고 곰순 고생했네. 곰순아, 아이고 곰순 뿌듯한 표정이다 뭔가.
아니 이거 나오는데 애가 나 잘했지 이런 표정으로 내 쳐다보고 있더라고.
곰순 고생했네.
곰순이 미역국 해줘야겠다 여보.
아직 기력이 많이 없네.
그니까.
아이고 고생했다 곰순아. 손은 왜? 손은 왜?
잘했잖아 이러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뜨끈뜨끈하다 발바닥이.
아, 야가 간가? 우리 옆에 얼굴 탁 보여줬던 애 있잖아. <laughs> 제일 큰 애. 제일 앞에 있었던 애.
진짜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난다.
응응응.
하고 얘는 계속 젖을 계속 빤다.
먹으려고 지금 뭐 하지?
찾는다 계속.
네.
너무 약하다 저 세 마리는.
오빠, 분유랑 좀 사와야겠다.
어?
애기들 잘 못 먹을 것 같다. 낳는 걸 못 봐서 너무 아쉽다.
아이고
아니 어떻게 징조가 하나도 없었냐?
그래. 무슨 공부했는 징조가 아무 소용없다 야.
그니까.
뭐 땅을 파고 뭐 밥을 안 먹고 뭐 밥만 잘 먹고 뭐 땅도 아무것도 안 먹고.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일주일은 빨리 났네.
근데 색깔이 어째 이렇냐?
그러니까 색깔이 뭐 알록달록하네.
다 달라.
아이고 곰순아.
잘한다 곰순이. 우리 곰순이 잘하네.
아이고 똑 봤다.
고생했다 곰순이.
저 꼬리 이제 피구나.
응응응.
어. <laughs> <laughs>
귀엽지?
귀엽네.
신기하다.
전 먹으려고 찾아간다, 야. 그래도 애기들이. 밤에 비가 이렇게나 많이 왔는데 자는 폭우 치는 날 뭐 있는갑다.
나는 그니까 폭우 치는 날 우리 만나고?
<laughs> 춘자야, 춘자야, 니 동생 많이 생겼붙지. <laughs>
근데 밥 먹자. 미역국은 좀 이따 끓이는 대로 갖다 줄게.
아이고 먹는다 야. 아이고 잘하네.
저 애기 깔린 거 아니지? 아, 움직이네.
응.
안 깔렸는갑네. 아니, 어제랑 밥 먹는 게 똑같다고. 아, 진짜. 안 먹는다며, 낳는 날.
이상 소리 난다 자꾸.
동생 다 먹었다, 뭐.
아니 방석 깔아놨지만 방석에서 안 놓고.
파긴 팠는갑다.
그런가?
나 애기들 좀 잠깐 보자.
예, 일곰이
어, 제일 큰 애기. 순놈이다.
제 큰 애긴 순놈, 이곰이는 암놈.
아, 암놈.
공주네요.
공주님.
양말 신었나?
양말을 근데 얘도 신고 얘도 신었는데 이곰이가 조금 더 양말이 작고
아 그래? 삼곰이는
상곰이도 암놈.
암놈,
야가 양말이 조금 더 길다.
사곰이는 목에 목도리 했네요.
어, 사곰이는 여기 목에 목도리도 했고.
목도리. 눈도 감았네요.
아, 귀여워. 아야. 아, 야도 암놈이다.
엄마야 뭐 다 암놈이고.
막냉이 보자.
막냉이.
막냉이?
막냉이, 아, 야 너무 약하다.
진짜 작지? 작다.
야 진짜 약하다.
어머, 야도 암놈이다, 여보. 막냉이도 암놈.
엄마야. 큰 놈만 순놈이고 남의 다 암놈이야.
나머지 다 암놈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밀린다. 제일 작은 게 안 그래도. 맞지, 여보야?
자는 따로 분유를 좀 챙겨줘야.
분유를 좀 먹여야겠다. 그게 낫겠다, 여보. 분유하고 오기도 전에.
이렇게 빨리.
체온계랑 주문 다 해놨는데.
그래, 이렇게 빨리 올 줄 알았냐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빨리 나왔다.